교수님 처음으로 국내 프로파일링이라는 그런 개념을
제가 가져왔고요. 그 시기에 일용이는 일용이는 권일용.
어. <laughs> 일용, 아, 나 놀랬어. 일용이. <laughs> 네네.
<laughs> 일용이 저랑 동갑이 있거든요.
예. 네네네네.
동갑인데 이 친구는 이제 일선 형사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과학수사요원을 거쳐서 바닥에서부터 그 스스로가 프로파일링 공부하고 현장에서 경험 중심의 그 분석한 결과를 가지고 대입하고 이어가면서 여기에 매개체가 한, 한 명 있어요.
네. 음. 음. 두 분 사이 매개체가?
예.
예.
그 매개체가 누구냐면 윤외출이라는 사람이에요.
외출이요?
이 외출.
아.
<laughs> 이 윤외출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은 저 이상으로 범죄 수사에 꽂힌 사람이에요.
<laughs> 예.
조금 이제 그 외골수 같은 사람이죠. 범죄 수사만 이 사람이 이제 서울경찰청에 감식계장을 하고 있었어요.
음. 네.
그 당시에는 용어가 감식계장이죠.
감식.
예. 그런데 감식이란 말이 너무 일본 일제시대의 유산이기도 하고 더 중요한 거는 수사에서 이 존중을 못 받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과학수사가 먼저가 아니라 용의자 찾아, 찾아서 자백받는 게 우선이고, 그래서 현장도 보존도 안 되고 엉망이고 이게 너무 아니다.
예. 예. 음, 음. 어.
그래서 명칭부터 바꾸자라고 해서 과학수사라는 명칭으로 바꾼 게 이제 윤해출이라는 이 사람이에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면서 여러 가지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법의 감식 연구회라는 걸 만들어요.
오. 예.
이게 뭐냐면 법의학자들, 법과학자들, 그 다음에 강력형사, 과학수사, 이 사람들끼리 만나는 정기 모임을 만든 거예요.
예.
이 윤해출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우리 이제는 경찰이 수사를 그런 뭐 강력형사만 따로, 과학수사 따로 이렇게 해서 안 된다.
음. 예. 네.
서로 같은 사건을 다른 시각으로 들여다보면서 나가야만 사건 수사가 제대로 된다고 만든 게 법의감식 연구예요.
음. 네.
권일용과 저 영국 가서 이제 배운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 구십구 년 이때 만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시작된 게 대한민국 프로파일링과 과학수사의 역사예요.
와. 아니, 이거를 <laughs> 권일용 교수님이 나오셨을 때 얘기를 했어요.
예.
했는데 정말 한 일 분짜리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
정말 짧게. 근데 이게 풀 스토리를 들으니까 어, 되게 또 재밌네요.
거기에 이제 이수정 교수는 천구백구십팔 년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세계 범죄학 대회라는 게 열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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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 학대회.
학대회. 예.
예.
세계 범죄학대회. 그게 이제 형사정책연구원에서 주관해서 막 전 세계 범죄학자들 오고 그랬었는데, 이제까지 나오던 법에 대한 이야기나 뭐 경찰에서 케이스 스터디나 이런 것들 말고 범죄 수사와 관련된 테마에 대한 그 발표가 하나 있길래 보니까 이게 박사학위 논문을 막 쓴 이수정이라는 학생이 <laughs> 발표를 하는 거예요.
네네. 음, 음. 음, 음. 음. 아, 학생이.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도대체 당신 누군데 이런 걸 공부했느냐.
아. 예. 예.
한국에서 이 심리학 하는 분이 범죄에 관심 갖는다는 것 자체가 난 몰랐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얘기 나누고 대화 나누고 알게 된 거예요.
아, 그때 처음 만나 뵙고, 아, 말씀도 나누고 했어요?
예. 예.
오.
그러, 그렇게 인연이 시작돼서 이수정 교수랑 저랑 이제 이렇게 그 학술적인 부분에서 만나서 활동 같이 하고, 권일용 교수하고 저하고는 경찰 실무, 수사 실무 현장에서 좀 만나서 이렇게, 예, 이어오고,
와. 예. 야. 그 세 분이 거의 초창기에 그럼 활동하신 분들이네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영역이 좀 달랐죠.
예.
그런 서로 간의 차이와 독특한 특성들이 있는 것이지, 뭐 자꾸 뭐 누가 최초니 누가 뭐네 이거 비교하는 거는 저는 정말 그건 아니라고 봐요.
예. 음, 네. <laughs> 네. 네. 제가 했습니다. 지난번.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요게 이제 상당히 나중에 이게 만나게 되죠, 같이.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서. <laughs>
저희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그런 뭐 인연 이런 걸 알고 섭외한 건 아니잖아요.
전혀 모르고 각자 따로따로 하셨지만 저희들은 미리 다 알고 있었죠.
예. 알고 보니 저희 그 알자에 또 피해갈 수 없는 시간이 있습니다. 권일용 교수님도 나오셔가지고 질문 플러스 뭐 응원 메시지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런 걸 듣고 상당히 큰 감동을 받고 돌아가셨는데 혹시 권 교수님이 뭐 귀띔해 주신 거 없나요?
어, 예.
이 출연하시기 전에?
저한테 도준우 피디가 볼을 꼬집었으니 복수 좀 해줘 이러더라고요.
음.
이게 뭔 말이에요, 그게?
안 그래도 여기 있네요. 그 닉네임 권일용 티비라는 분께서 <laughs> 표 교수 도피디에게 볼 꼬집힌 복수를 부탁해 기대 기대 <laughs> 하고 보내셔서 <laughs> 댓글 하셨거든요.
예.
이게 뭐냐면 그 지난번 권일용 교수님 나오셨을 때 어떤 분이 이제 볼을 꼬집고 싶다라고 하는데 이제 못 꼬집으시니까 대신 제가 했던 거예요.
네. 음.
오, 되게 이렇게 미끄럽죠?
아, 진짜. 네.
복수를 어떻게 하죠, 이거를?
그럼 제가 꼬집으면 되지 뭐. 꼬집으면 되지 뭐. 어렵나요? 신고하실 거 아니잖아. 그렇죠? 복수했습니다. 완수.
아, 두 번째 거도, 아, 이거는 소화하시기 힘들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구독자님이 요청하신 거니까.
네.
조예린님, 깨물 하트 해주세요. 귀여우셔.
깨물 하트?
깨물 하트가 뭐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앙 하는 하트가.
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앙.
예. 쩝쩝 박사님, 이분은 진짜 표 교수님 되게 팬인 것 같아요. 인스타에 올릴 사진 고를 때 얼마나 고민하시나요? 인스타에 올리려고 설정샷 찍으신 적 있는지도 궁금해요. 저도 그 교수님 인스타를 봤는데 거의 매일 사진을 올리시더라고요.
예. 네네.
그게 뭐 라디오 하기 전에 올리시는 건가요?
오늘의 표정 라디오 끝나고 뉴스하이키 코너 중에 라디오 칼럼 같은 거죠.
음, 음,
그날그날 제 느낌이나 뭐 하고 싶은 이야기를 짧게 써요.
네.
글에 어울리는 사진과 함께 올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얘기이신 것 같아요.
아, 그거를, 예. 엠비씨 라디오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 구독자분들 다 표창원 교수님 좋아하는 분 많으니까 홍보 한번, 네, 해주시죠.
네, 엠비씨 라디오 뉴스 하이키.
톤이 갑자기 바뀌세요, 갑자기.
퇴근길 청취율 넘버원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어, 오후, 매일 오후 여, 여섯 시 오 분부터 여덟 시까지 많이 들어주세요.
근데 이런 톤으로 진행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듣기 싫은. 아, 저희 또 프로파일러 혹은 이제 범죄 심리분석가님 출연하시면 항상 나오는 단골 질문이 또 있습니다. 그 알저알에서 박지선 교수님과 권일용 교수님 두 분께서 사람을 볼 때 유심히 참고하는 상황을 얘기해 줬는데,
기본적인 질서들을 무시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음,
자기는 윗사람이니까 그냥 가만히 있고 그 아래 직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 수저 깔고 하는 걸 되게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분들 많죠.
음,
근데 그거 봐요.
어, 표창원 교수님은 어떤 점을 유심히 보시는지 궁금해요.
집착이 있는 사람.
집착.
예.
예.
그런 분은 제가 멀리하죠. 그리고 제 아이들한테도 계속 그런 부분을 유의하라고 얘기를 해주고, 자신에게 누군가가 했던 말과 행동이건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필요 이상의 집착을 하는 음, 경우, 그 경우에는 친구이든 어떤 관계이든지 간에 상당히 서로 그 힘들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우리도 스스로, 저도 제, 저한테 있는 집착을 버리고 없애고 줄이기 위해서 평생 노력을 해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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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음. 교수님 예전에는 셜록 홈즈의 일종의 덕후였던 거잖아요.
네.
지금도 그러세요?
지금은, 지금도 그런데 그 방향성이 좀 다르죠.
예,
지금은 네. 제가 주로 이제 셜록과 관련된 책을 쓰는 정도의 덕후질을 하고 있죠.
예,
소설에 나오는 현장을 제가 직접 찾아가서 어, 사진을 찍고 그에 얽힌 이야기를 책으로 써, 써냈거든요.
예, 예. 아, 책으로 써내신 그거, 예.
예. 뭐 대한민국 최고의 셜록 덕후라고 할 수 있겠죠.
아, <laughs>
<laughs> 책까지 썼으니까.
딱 아닌가요?
<laughs> 그건 이제 그 가상의 인물에 대한 집착이니까. <laughs> 예리하신데.
자, 한지은님, 죽기 전에 꼭 해결됐으면 하는 사건이나 마음의 짐이 있나요?
아, 많죠.
예.
포천 여중생 사건도 그렇고, 이천사 년 화성 여대생 노양 사건, 요 노들길 사건, 신정동 엽기토끼 사건.
음, 음, 아, 네네. 예.
이게 그러니까 뭔가 보일 듯하니까 특히나 어, 해결될 것 같은데 안 되고 그 억울한 피해자들의 참 그 원혼 생각하니까 꼭 해결됐으면 좋겠고, 이춘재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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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춘재 사건 해결됐고, 이 다음에 해결이 된다 그러면 가장 지금 손에 잡힐 만한 사건이 어떤 게 있어요?
예. 가장 가능성 높은 건 신정동 엽기토끼 사건이죠.
그래요?
예. 이게 노, 노들길 사건과의 공범 여부를 포함해서.
네. 그 제가 둘 다 제가 했잖아요.
예.
교수님은 지금도 그 동일 범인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세요?
높다고 생각해요. 예.
음, 그러면 노들길에 디엔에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동일 범위라면은 지금까지 범죄를 저지르지, 않, 저지르지 않은 사람,
어, 범죄를 저질렀어도 디엔에이 수집 대상 범죄 아닐 가능성이 있고, 저질렀지만 피해자가 발견되지 않아서 드러나지 않았거나, 예.
음, 예, 음.
고영희 님이 동물학대를 하는 사람이 정말 잠재적인 사이코패스가 될 수 있나요?
사이코패스가 된다기보다 동물 학대를 하는 사람이 사이코패스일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음.
사이코패스라는 게 기본적으로 선천적인 문제인 경우가 많고요.
음, 음. 네.
그 커가면서 그런 반사회성 인격장애가 되는 것이 되게 소시오패스라고 부르고 있다 보니까 동물 학대를 하는 사람이 모두가 사이코패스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동물 학대를 하는 사람들 중에 그것이 집착적이고 집요하게 반복적으로 어, 생애 전반에 걸쳐서 나타나는 현상일 경우는 그것이 사이코패스의 한 징후일 가능성이 높고, 그 경우에 이 사람이 동물에서 그치질 않고 사람에게로 그 가혹행위가 옮겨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미국에서 결국 에프비아이가 이걸 받아들였어요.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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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범죄 분류에 동물학대를 강력범죄로 분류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어, 아, 그래요?
이천십육 년부터. 그 사이코패스라는 용어를 사용하진 않지만 동물학대가 강력범죄이고 위험하다, 방화나 살인, 성폭행과 유사한 형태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어, 공식적으로 이제 받아들이게 됐죠.
오. 네. 음. 아, 우리나라는 아직 동물학대를 뭐 크게 처벌하지 않잖아요.
너무 미온적으로 대하고 있어서 정말 제가 참 화가 나고 안타깝기도 하고, 동물보호법이 어, 또 그 모법으로 있는 민법에서 어, 동물을 기본적으로 재산으로 보거든요.
네. 네.
물건으로 보거든요.
네네네, 그쵸.
그러니까 그 생명 손상 자체를 강력범죄로 보질 않는 거죠.
네. 이제 그런 범죄가 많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계속 많아지고 있고 너무 심각해지고 있죠.
예. 근데 이제 그런 사람은 되게 사이코패스거나 또 그 이후에 더 큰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잖아요.
가능성이 있다. 예.
그렇죠? 스생님, 코로나가 범죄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코로나로 인하여 어, 이동에 제한이 생겨 범죄율이 높아졌는지 낮아졌는지, 또 마스크 착용으로 인하여 범인 검거나 수사에 지장이 생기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은 코로나 발생한 지난 일 년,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의 범죄 통계를 분석한 경찰청 범죄백서하고 대검찰청 그 범죄 통계에 보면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보다 전체 범죄가 미약하게 줄어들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어,
그 원인으로는 기본적으로 접촉, 모든 이제 범죄의 기본은 접촉이니까 접촉량이 줄어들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폭력 등이 감소했다고 볼 수 있고, 그런데 늘어난 범죄들이 있어요.
음, 네. 어떤,
생계형 절도가 늘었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곤란을 겪은 분들이 많아지시다 보니까 또 그분들이 범죄 기술이 높지 않으니까 잘 검거가 되는 거죠.
어, 네네네.
그 다음에 어, 가정폭력, 아동학대, 노인학대가 늘었어요.
음, 아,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집안에 오랜 동안 함께 생활을 해야 되, 되다 보니까 이분들 사이에 평상시라면 그냥 떨어져서 각자 생활하다가 짧은 시간이 있겠지만 서로 대화하지 않고 갈등의 요소가 있는 사람들끼리 오랜 시간 폐쇄된 공간에 있다 보니까 폭력과 학대 행위가 늘어난 그런 슬픈 통계가 좀 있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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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범죄 수사 과정에서 아직까지는 마스크 쓰고 다녀서 수사하기 어렵다는 얘기는 안 나오고 있어요.
네.
범죄 대부분은 특히 대인 범죄, 사람과 사람끼리 접촉한 범죄의 대부분은 아는 사람 사이고 그가 누구인지는 알고 있기 때문에 마스크 쓰고 안 쓰고에 따라서 차이는 없고요.
네. 음. 음.
마스크를 썼다 하더라도 그의 인상착의와 기본적인 신체 특성들은 확보되기 때문에 마스크를 썼다는 것을 생각하고 범죄 저지를 생각 절대로 하지 마시고 <laughs> 전혀 수사에 어려움 없습니다.
음. 음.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지오디디에스님, 현재 커리어와 관련한 인생에 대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그리고 지금 오십 대가 각각 어떤 의미인 것 같으세요? 야, 이거 어려운 질문인데요.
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저는 옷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옷.
옷?
예. 본질이 아니란 얘기죠. 제가 이십 대는 경찰관이었고 삼십 대는 유학생이었고 사십 대 교수였고 오십 대 뭐 정치인도 됐다가 뭐 여러 오십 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데 이렇게 돌아보면 이십 대부터 지금까지 저는 변한 게 없, 없는 것 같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냥, 그냥 제가 추구하던 바대로 살아왔을 뿐이고 남들이 나를 부르는 호칭이나 어, 제게 있는 어떤 직책?
아, 그래요?
이런 것이 커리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을 뿐이거든요.
음.
제가 하는 것은 늘 어, 진실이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작업이었고 그 걸쳐있는 옷들이 이 커리어라는 이름으로 달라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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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이제 정말 많은 어떤 직업을 거쳐왔고 지금 갖고 계신데 앞으로 더 도전하고 싶으신 뭐 분야가 있으신가요?
지금 추리 작가 도전 중, 중이고요. 이제 나오면 그것이 인정받고 계속 후속작을 낼 수 있게 되면 정식 추리 작가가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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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추리에 이제 앞장서는 이제 학생들한테 코난 김전일 읽지 마라.
그렇죠.
표창원에 이거 읽어라.
읽지 마라라고 제가 직접 말은 못하지만 그런 얘기 해주시면 감사하고.
이렇게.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정말 오늘 많은 얘기 나눴는데 혹시 뭐 못하신 얘기 없나요?
아, 푸푸푸 홍보하게 해준다고 하, 하셔가지고 왔는데.
<laughs> 네네.
<laughs> 예.
아, 하시죠. 예.
아, 그알저알의 경쟁 프로는 절대로 아닙니다. 아직까지 한참 뭐 병아리 이제 시작한 범죄와 관련된, 어, 뭐 제가 갖고 있는 지식, 경험, 정보, 어, 나름대로 재밌게 우리 제작진하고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컨텐츠를 만들어서, 어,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푸푸푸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하시는데.
<laughs> 예.
네, 표 교수님 개인 채널이죠?
네.
네, 개인 채널이니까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요. 가끔 이렇게 그것만 하지 마시고 놀러 오셔서 저희랑도 같이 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함께 공동 한번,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앓이 분들도 이번 주 방송 꼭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